자, 가온칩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온칩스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권 박스 유지해주면서 다시금 시세를 위로 올리려는 듯한 모습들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현 구간에서도 절대 여러분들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더욱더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가온칩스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보면요. 자, 주가가 단기간 위로 올라갔을 때, 그리고 최근에 위로 올라가고 쉬어가고 있는 길목들 자세히 보시면, 자, 순간적으로 거래대금들이 밑에 유지해주고 있다가 위로 올라오기 시작을 하고 있죠. 자, 여기는 오히려 역대급 대금들 터지면서 오히려 위쪽에서 대금들이 계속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조정이 나온 국면들은 대금들이 밑으로 줄어들고 있는 부분들이죠. 결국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는 허매수가 아니라 찐으로 누군가가 물량 소화하면서 의도적으로 위로 올렸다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반대로 주가가 조정이 나온 구간들은 시장에서 가온칩스를 파는 매도 대금들이 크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 단기적으로 따라붙은 매수매도 공방만 이어지면서 그에 따른 주가가 변동성을 부여를 한 것뿐이죠. 그렇게 변동성을 부여해주면서 분명히 개인 투자자분들 공포심에 투매 물량 던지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물량 받아먹으면서 매집을 계속 해오는 겁니다. 결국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이나 최근에 들어온 물량들이 지금도 나가지가 않았어요. 자, 그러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결국 주가를 위로 끌어올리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왜냐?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하는 이유는 똑같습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예요. 자, 그러면 결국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시세를 위로 올릴 만한 개연성 여부가 분명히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가온칩스 우리가 항상 이런 고점에서 매수해서 눌리면서 멘탈이 나갈 필요가 없이 매번 시세 튀기 전에 이런 바닥 초입 구간, 여기서 여러분들 포착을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1월 들어서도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조금 올라가는가 싶더니 또다시 조정폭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고, 정말로 아무것도 도구, 자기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도구가 없다면은 특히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매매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하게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래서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이 아래 보시면 총 5가지의 자료들을 제가 올려놨어요. 첫 번째 당일 급등 검색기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밑에 4가지는 여러분들 교육 자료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보신다면 충분히 매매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은 총 5종목입니다. 태림 포장을 시작으로 피플바이오까지 포착이 됐고요. 일단 지금 2월도 하나 상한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나머지 4종목은 20% 넘는 강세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제 검색기에 20% 넘을 때 검색기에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장 초반 해당 검색기에는 5% 구간에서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분명히 나옵니다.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은 해당 검색기에 10종목이 포착이 되면은 10종목을 여러분들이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하셨을 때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전격적으로 배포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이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아는 지인한테든 배포를 한다든지 공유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절대 여러분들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꼭 지켜주시면 되시고, 자, 제 개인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 해당 검색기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가온칩스 잘 아시다시피 올해 성장주 value에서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통 성장주들 같은 경우가 2024년부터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거기에 최근에 가온칩스에서 이 R&D 인력을 공격적으로 투자를 집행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곧 대형 호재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익보다는 성장성에 집중을 하겠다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R&D를 통해서 인력을 공격적으로 확보를 한다라는 의지를 최근에 표시를 했고, 가온칩스가 지금 큰 폭의 매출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결국 공격적인 R&D 투자를 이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익이나 증가분을 연구 개발에 투자를 계속하면서 향후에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업황이 좋아지던 안 좋아지던 더 리스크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을 만큼 공격적인 R&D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성장주 value예요. 이 가치성이 결국엔 주가를 위로 끌어올릴 만한 가치성으로 부여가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삼성 파운드리 공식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팹리스 기업 같은 경우는 반도체 설계에만 집중을 하는데 실제 이 파운더리에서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요, 공정과 특성 그리고 현장 변수 등을 관리를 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특히 7나노 공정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나 혹은 TSMC 등 이 두 곳뿐만이 아니라 가장 앞선 공정에서도 이미 가온칩스는 그 기술력을 인정을 받은 상황이에요. 오히려 이렇게 대기업들, 짱짱한 기업들 외에도 오히려 공정에서 탁월한 기술력을 인정을 받은 기업이 가온칩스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 보시면 빨간색은 현재 가온칩스를 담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입니다. 자, 그럼 눈으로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최근에도 누군가가 계속해서 매집 강도를 안으로 넣고 있다는 게 눈으로 확인 가능하시죠? 결국 저 물량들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 위로 분출이 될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최근 52주 신고가 라인이었던 63,600원이 가온칩스의 신고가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 달성을 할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럼 최근 고가권에서 매수하신 분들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결국 수익 실현을 충분히 다들 하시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이런 자리에서 미리 포착을 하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아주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결국 여기서 여러분들도 매수를 이제는 진행을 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2월 4종목 깔끔하게 수익 챙겼고 1월 한 종목 깔끔하게 수익 챙겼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요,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별도로 1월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가온칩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1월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